이거 시계 뭐예요? 오늘 뭐 지각생 검사하는 거예요? 아, 오늘도 내가 1등이네. 아, 이거 지각생 이거 벌칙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지각생? 이거 빠따라도 쳐야겠는데, 이거?
지각생은 볼기장 맡깁니다.
예. 아, 볼기차기요? 피디님 오늘 진짜 더운데 이거 시원한 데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야, 혁주야. 야, 늦었잖아.
뭐야, 이 시계예요?
10분이 늦었잖아, 지금.
어? 마치 우리가 늦을 줄 알았다는 거 마냥.
어?
일단.
지금 늦었잖아.
아니, 날씨가 오늘 폭염특보래요, 폭염특보.
오늘 바다 가나? 그러니까. 아, 특보야 또?
아니, 폭염특보야.
주의보 아니었어?
아, 주의하지 말고 그냥 특보다고, 이건 특보다, 이건.
<laughs> 특보였어? 너도 맞긴 맞아야 되는데 내가 봐줄게.
그렇게. 어쨌든 저번 주에 형이 제일 늦게 왔잖아요.
어? 뭔 소리야, 내가 항상 일찍 오는데.
몇 시야?
지금 9시까지인데 지금 몇 시냐? 지금 20분 다 돼가는데?
20, 아, 씨.
야, 쟤 뭐야?
어, 뭐야.
자전거를 타고 와.
아씨, 뭐야.
야, 진짜 걷다 하면 안 돼.
아, 주차 잘해라.
아, 대중교통 타고 왔는데 너무 밀려.
뭘 대중교통 자전거 타봤잖아.
너 주차는 왜 어디다 했어, 지금?
진짜 <laughs> 될 데가 없어.
아, 될 데가 없어?
야, 아, 혁주 오늘 시원하게 입고 왔네?
근데 지금 겨터파크가 겨터파크 오픈해가지고.
아니, 아, 형도 오픈했어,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나도 오픈했어 지금.
아, 그래, 차라리
너는 지금 방금 와가지고. 야, 근데 지금 30분 넘었는데 지금 안 오냐?
올 때 됐는데?
지금 누가 안 왔지?
지금 지호 형이랑 재호.
아, 야, 이제 급하게
야, 이제 와서
죄송합니다.
아,
틀린 척 하지 마.
급하게 끄는 척하네.
뭐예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좀 늦었죠? 아, 지금 형님들 지금 촬영이 장난입니까?
아니, 다음에 다음에는 저쪽 다 가게.
너 지금 늦게 와놓고 지금 뭐야,
뭐 하는 거야, 얘?
아니, 왜 신발,
급하게
지금 뭐 하지?
혼자 신발 안 보여? 혼자 다 슬리퍼를 신고 계세요. 시청자 장난이에요, 지금?
임마.
야, 난 슬리퍼 신고 너보다 빨리 왔어. 너보다 빨리 왔어.
근데 아직
아, 이거 또 그거 하나 이거.
알았어.
아,
45분인데?
와, 얘는 좀 내가 봤을 때 얘 이태원 갔다 왔네, 어제.
40분이 넘었네, 지금.
어제 12시에 같이 축구 보려고 연락했는데 연락이 안 되더라고.
일찍 왔네?
어이가 없네.
야, 너 지금 뭐하냐?
야, 뭐해 너 지금?
뭐야?
왜?
지금 몇 시야, 지금?
30분 가지 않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이게?
그래도 늦었어.
30분까지 해도 늦었어, 임마. 9시까지, 9시까지.
아, 이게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신호가 다 걸리더라고.
무슨 신호가 걸려.
야, 너 일로 와.
지하철 타고 오는데.
안 되겠네 진짜.
너 지금 형 지금 더워가지고 지금 짜증나가지고 겨터파크 오픈했거든?
왜? 아.
아, 보여주.
아, 지하철이 많이 막히더라고.
근데 얘는 진짜 미친 거.
야, 무슨 지하철이 막힌데, 얘는.
아, 지하철이 많이 신호가 걸리더라고.
지하철이 어떻게 막혀?
야야야. 너 말이
사거리가 많이 막히더라고.
개소리 하고 있어. 야, 침 나온다, 야.
꼬인다?
야야야.
너 어제 어디 있었어?
너 어제 뭐 했어?
야, 너 밤새 놀다 왔지, 너.
너 이태원.
아, 너 왜 어제 왜 카톡 왜 일십했어?
자자.
야, 이태원 갔어, 얘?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아니, 너도.
후.
구.
야, 여기까지 했어.
아, 이게 불어. 야, 여기까지 났어?
<laughs> 여기까지 나.
아, 진짜 진짜.
아니, 발 뻗고 잤지.
제일 늦은 볼기짝 맞는 거 맞죠?
예, 제일 늦은 사람은 볼기짝 맡깁니다.
아, 오늘 벌칙 있었어요?
그런 거 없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너네는
아, 그런 거 없었잖아.
야, 너는 뭐,
야야야.
아, 그런 거 없었잖아.
볼게 짝지.
조용히 하고 있어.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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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야, 한 대씩 때려.
왜 그런 거 없었잖아.
한 대씩 때려. 엉덩이.
아,
야, 더 세게 때려, 더 세게. 아유, 씨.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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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
야, 집중하자.
아, 제가 미안하다.
대호야.
더워가지고 좀.
항상, 형처럼 항상 일찍 오란 말이야. 형
근데 좀 빨리 왔어.
형, 저번 주에 늦지 않았어?
알잖아. 뭘 늦어, 형.
Nope.
형, 저번 주에 형 늦은 거 다 알아,
한 시간 일찍 오는데.
저번 주에 늦지 않았어?
우리가.
어쨌든 빨리 오라고.
아니야, 오늘 MC라고 빨리 온 거야.
MC야?
MC래요.
동찬이 형 MC야?
MC야. 오늘.
아, 진짜?
예.
자, 오늘 그 기존의 그 MC 황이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서 오늘 좀 늦게 오실 겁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오늘 1일 MC로 가운데 계신 분이 오늘은 MC를 맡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쳐야지, 야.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쳐야지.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니.
아, 촬영 안
안 해.
야, 혼자.
해.
잘 안 할게, 오늘.
일로 와.
알았어.
우리가 착하니까.
혼자 해?
오케이.
아니, 대형 같을까, 우리?
혼자 하고 싶다도 못하겠다.
대형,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혼자 하고 싶어도 못하겠다.
오케이.
형님, 오늘 진짜, 오늘 폭염이래. 오늘 더운데 시원한데 안 가나요?
아, 시원한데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안 될 것 같아.
부천의 명소 워터파크를 오늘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워터파크.
워터파크!
그래서 저희 오늘 워터파크 좋은 데 가는 거 맞죠? 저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진짜 예.
오늘 부천에서 제일 핫한 워터파크.
아.
그런 데는 물에 안 들어가도 즐겁지.
너
뭐라고?
물을 무서워하거든.
물에 안 들어가면 뭐하게?
수영장에 물에 들어가야지.
뭐하게, 너?
3, 2, 1.
아니, 뭐 선탠도 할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뭐 그럴 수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있지.
자꾸
인정.
다른 소리 하는 거야.
탈압박하네. 저희 너무 더운데 빨리 이동하면 안 될까요? 너무 더운데?
아, 저
아,
우리 근황
이제 언제 가죠?
저 이제 이동하면 안 돼요?
근처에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가자. 어쩐지 수영복을
광재는 안 가려입어도 되겠네?
응.
챙겨오라고 하시더라.
나는 지금 수영복을 입고 온 건데.
네.
나도 이거 온 거야.
아, 이게 수영복이었어?
안 가려입어도 되겠네, 넌.
응.
아, 벗어!
아, 안 돼.
아, 안 되지, 안 되지.
자신 없어?
아니, 이거 벗으면 여자들이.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 안 돼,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떴다 부천하고 이동하자. 떴다!
부천!
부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피디님이 무용수 소개시켜준대.
진짜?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아니, 무용수 입장 생각해봤어?
재호야.
어이, 탈의실도 괜찮네. 팬티 뭐야?
바지 아니야? 팬티?
아, 팬티 뭐야?
아, 여기 바짝 젖었는데? 싼 거 아니야?
팬티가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찬이 형 지렸어?
그래.
지렸네.
야, 근데 재호야, 너는 근데 왜 알이 두 개가 없냐? 알이 두 개가 없냐? 찬이 형은 알 두 개가 잘 있네.
잘 있어 지금.
신선하네.
찬이 형 과감하네.
신선하네. <laughs> 신선하네. 아.
아, 다 갈아입은 거냐?
네, 다 갈아입었어요.
다 갈아입었어?
네.
아. 얘는 운동복 입고 왔네, 나처럼.
어제 부천역 가서 샀어.
아, 그래? 왜 이렇게 다 부천역을 가?
야, 너 산 거 치고는 이거 벌써 떨어지는데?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지호가 캐릭터를 좋아하네.
캐릭터 좋아해.
아까부터 개구리랑.
야, 아까 그 팬티에도 그 캐릭터 그거 아니야? 아, 팬티 다른 캐릭터야?
아.
거기까지.
아.
판다 좋아해요? <laughs>
거기까지.
아, 또 근데 아까 또 재우 복근이 좋더라고.
그래? 어.
오.
오. 일로 와야지 조명을 받는다고.
조명을 받는 햇빛. 이게 좀 되게 그렇지.
피디님 이제 워터파크 가시죠. 수영복도 다 갈아입었는데.
설레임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안대를 쓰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얼마나 좋은 데길래 아, 또
안대를 쓰고.
아,
야, 딱 열렸는데 막
기대를
아, 안 될까지
갑자기 막
파라다이스.
준다고?
기대가 되네.
환상의 파라다이스 막 이런.
오, 맞아.
아, 이거 기대도 되는 부분이네?
아, 느낌 있는데? 야, 소리가 들려.
야, 좋다. 발밑 차가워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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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제대로 온 거 같은데? 제대로 온 거 같아. 지금 사람들 소리 들리지?
옆에
그러니까 그냥 사는 소리 들리고 옆에서 지금 물 떨어져.
내 옆에서 물 떨어져.
그냥 옆에서 물 튀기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오, 제대로 왔네.
왔다, 왔다, 왔어.
야, 기대된다, 기대된다.
이제 벗을까요?
예, 안대 벗어주세요.
아, 벗자.
아, 눈부셔.
와! 눈부셔.
아니, 오늘 워터파크 간다 하지 않았어요?
여기 놀이터 아니야? 여기 놀이터 아니에요? 여기 워터파크 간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여기가 바로 부천의 명품 어린이 물놀이장 워터파크입니다.
워터파크요?
저희 어린이가 아니잖아요.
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아, 저희 기대하고 왔는데.
기대하고 왔는데 지금.
나 워터파크 안 가봤는데 원래 이런 곳이에요?
아니, 이제 들어보니까
워터파크야, 여기는 워터파크.
워터파크가 아니라 워터파크.
아니 여기 잠자리 지운 것도 떠다니는데.
아, 여기
아니, 야, 이거 휴지인데 이거, 아.
너무 낮잖아요.
발목까지밖에 안 와. 이거 약간 족욕 파크 아니에요?
여기 사람도 우리밖에 없어요.
파크 같은데요, 약간.
조격장, 조격장.
이거 놀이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좀 아니잖아요.
아, 저희는 어른인데, 아.
아, 그래도 이건
아,
저 기대하고 왔는데, 아.
가자.
지금 들어보니까 소리가 잘 안 들린다.
저 학생들밖에 없네, 학생들. 학생들 있네.
안녕. 안녕.
아, 이거 아니잖아.
가자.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워터파크요?
저희 어린이가 아니잖아요.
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기대하고. 이거 진짜
좀 아니잖아요. 가위가위보.
야, 은근히 역주야.
잘 선택했어. 제가 안 보여.
어떻게 가운데로.
안 보여. 아, 진짜.
릴레이 게임에서 2대 0으로 떴다! 부천!